경희대학교 재학 중이던 권태희 학생이 서울특별시 서초구 잠원동에 위치한 성형외과에서 안면 윤곽술을 받던 중 의료사고로 인한 과다출혈로 사십구 일간 중환자실에 입원해 있다가 저혈량 쇼크로 이천십육 년 시월 이십육 일에 사망했습니다. 이후에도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부터 사월까지 인천시 남동구에 있는 병원 수술실에서 의사가 아닌 행정 직원들을 시켜 환자 십구 명의 수술 부위를 절제하거나 봉합하는 등 불법 의료행위를 한 혐의 등으로 기소됐습니다. 대리 유령수술 솜방망이 처벌 악순환 재발 방지를 검찰과 사법부는 중한 판결을 해야 할 것입니다. 시민단체 중대범죄행위 재판부 보특법 적용 면허 취소를 시켜야만이 대리수술을 근절할 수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병원에서는 대리수술로 들어갔던 의사들은 수술실에 들어가 삼 분에서 오 분가량 문제가 없는지 확인만 하고 나갔다는 제보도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에는 부산의 한 척추관절 병원에서 의료기기 영업사원이 대리수술을 했다는 의혹에 이어 이 병원에서는 간호조무사까지 대리수술을 한 정황이 추가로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공익 제보자들이 털어놓는 사실은 더욱 기가 막힌 것입니다. 여러분, 부산 관, 관절 척추병원은 대리수술 영상이 보도되었고 경찰 수사가 진행 중이지만 해당 병원은 여전히 정상적으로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이니 이루 심, 심정을 말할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케이비에스 방송 보도가 있던 내용입니다. 보건복지부 역시 경찰 조사기관에는 처분할 수 없다고 밝히고 혐의가 밝혀진 후 처분 조치를 하더라도 병원 측에서 집행정지 요청이나 행정소송을 걸면 병원 진료가 계속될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결론적으로 재판이 끝나기까지는 해당 의사들이 잘못을 하였어도 의료행위를 계속 할 수 있어 막을 수 없다는 상황에 우리 시민사회단체는 강력하게 분노하는 바입니다. 우리 시민사회단체는 지난 이천이십사 년 팔월 검찰 고소장을 제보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고모 병원장의 수술실에서 의료기기 영업사원 두 명에게 의료용 드릴을 이용해 환부에 구멍을 뚫고 직접 망치로 의료용 핀을 박게 했다. 고모 병원장은 망치질할 위치에 영업사원이 정을 대어주거나 드릴은 핀을 뽑고 손으로 직접 수술 부위를 벌리기도 했다. 같은 날 정형외과 의사 B씨는 인공관절 수술 후 간호조무사에게 수술 부위를 봉합하게 하는 등 대리 수술의 범위는 광범위했다. 특히 줄기세포 채취 수술을 마치, 마치고 모 병원장이 집도한 것처럼 거짓 기재한 사례는 백구 건에 달한다. 불과 한 달여 만에 이런 다양한 방식의 대리 수술이 백오십여 건에 이르는 것으로 검찰은 파악하고 있다. 만약 한 달 만에 사십삼 건의 인공관절 수술을 고 모 병원장이 아닌 다른 의사가 한 것과 달리 위 백구 건의 수술을 비의료인이 했다면 상해죄에 해당한다. 지난 이천이십삼 년 케이비에스 시사 프로그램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무면허 의료행위가 칠십일 건이 발생했으며 이 중 단 다섯 건 팔 퍼센트만 면허 박탈이었고 그 나머지는 벌금, 선고유예 등으로 솜방망이 처벌을 냈다고 한다.
이에 우리 시민사회단체들은 국내 강남 유명 관절 전문병원 단일병원에서 발생한 최악의 대리수술, 서울중앙지방법원 이십사 고단 이칠사일 형사 이 단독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일일 오전 열 시 서관 오백이십오 법정 재판을 앞두고 환자의 생명을 담보로 돈벌이에 공급했던 모 사랑병원의 범죄 행위를 강력하게 규탄한다. 또한 피해자들도 진실을 알아야 한다. 환자들이 의료기기 영업사원이나 간호조무사에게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려야 한다. 이제 개인의 사익 추구를 위한 대리 유령 수술은 악순환은 고리를 과감하게 끊고 환자들의 생명을 보호해야 한다고 판단한다. 미국에는 미국 뉴저지 대법원이 지난 천구백팔십삼 년 내린 판결에 따르면 사전 동의서에 확인된 사람이 아닌 다른 의사가 집단 수술은 의료 과실이 아닌 폭행 상해라고 규정했으며 독일도 환자 본인의 동의나 승낙이 결의된 의료 행위는 상해죄로 처벌하고 있다.
우리들은 환자의 자기 결정권을 침해하는 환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대리 유령 수술 중 수술 중대 범죄 행위로 규정하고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환자들의 피해가 더 이상 양산되지 않도록 대리 유령 수술은 중대 범죄로 엄중 처벌하라. 하나, 검찰과 재판부는 대리 유령 수술로 환자가 사망한 사건에 대하여 형법 제이백오십 조 일 항 살인죄, 제이백오십구 조 일 항 상해치사죄를 적용하여 중대 범죄로 기소하고 엄중하게 처벌하라! 하나, 검찰은 의료법 처벌에 대하여 약식 기소하여 범죄자에게 면죄부를 주는 조치는 즉각 중지하라!
네, 여기서 대리수술은 환자 동의 없이 수술하기로 한 집도의가 아닌 다른 의사 또는 의사가 아닌 간호조무사 등 무자격자가 수술에 참여하는 행위를 총칭해서 대리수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유령수술은 무엇이냐면 대리수술의 일종으로 환자 동의 없이 원래 예정된 집도의가 수술하지 않고 수술은 했으나 완료했으나 서류상에 수술을 시행한 사람이 없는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대리수술과 유령수술입니다. 오늘 기자회견 성명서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구월 사일 공익감시 민권회의 국민연대 기업윤리경영을 위한 시민단체협의회 가칭 국민생명안전네트워크의 회원들이 참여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